네, 화신테크는 큰 폭 지금 상승은 못했지만 연일 견조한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약간 소폭 조정이 있습니다. 매도는 없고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수급이 살아있는 건데요. 화신테크가 요즘 거래가 증가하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이어가는 것은 다름 아닌 삼성 전기차 출시를 앞두고 수혜주로서 주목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지난 1일 6.3 미세먼지 특별대책 세부 이행 계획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정부는 2020년까지 친환경 보급에 3조 원, 충전 인프라 구축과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 등 약 5조 원의 예산을 확보하기로 했고요. 이번 발표는 노후 경유차를 폐차하고 친환경차인 전기차 등으로 교체하는 것을 골자로 내용입니다. 스마트카나 전기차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차량 경량화이기 때문에 경량화 부품업체인 화신테크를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화신테크는 세계적인 전기차 기업인 테슬라에 섀시를 납품할 뿐 아니라 화신테크 정유진 대표 인터뷰를 들어보면 최근에 유럽과 북미에서 자동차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알루미늄 차체 금형도 미국 테슬라 자동차를 비롯해서 미국의 포드, 그다음에 GM, 크라이슬러, 유럽의 벤츠, BMW, 폭스바겐, 특히 또 인도의 타타타 자동차, 더욱 대단한 것은 중국의 베이징 기차에까지 화신테크가 금형을 지금 수출하고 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최근 전기차 관련주가 시기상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수익으로는 연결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화신테크는 상황이 다릅니다. 현재 직접적인 전기차 수혜주로 현재 테슬라 등 메이저 자동차 회사에 납품 중에 있고요. 바로 수익으로 지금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 가치도 충분히 중요하지만 현재 직접적인 수혜주로도 부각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더욱 매력적인 것은 시가총액이 360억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유통 물량 또한 한 200만 주 정도에서 상상 이상의 급등도 기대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손절가는 3,100원으로 하시고 1차 목표가는 전고점인 8,000원으로 하고 2차는 12,000원까지도 한번 바라보기로 하겠습니다.